네, 안녕하세요. 정고수의 땅따먹기 정진관입니다. 오늘은 GTX C노선이 연내 착공하겠다고 발표를 했죠. 그 중에서도 부동산 최고의 투자처가 어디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GTX A 노선을 통해서 GTX라는 노선이 꽂히면 얼마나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오르는지 알게 되었어요. 배웠죠? 이 공식을 똑같이 GTX C 노선에 적용을 하게 되면 그쪽 일대가 앞으로 어떠한 가격을 자랑하게 될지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GTX C 노선이 연내 착공을 한다라는 거죠. 오늘날 가장 저평가받고 앞으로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는 곳이 어딜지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국토교통부에서 이러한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23년 8월 22일자고요. 원희룡 장관 GTX C노선 연내 착공과 함께 국민 편의를 강조했다라는 내용이 되겠고요. 이 중에 핵심 내용은 이렇습니다. 현대건설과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C노선 실시협약 계약을 체결을 했다. 이를 연내 착공토록 하겠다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것이고요. 살짝 정부 자랑도 하고 있어요. 11년 국가철도계획망에 반영된 이후 12년째 출범 신고를 하지 못했던 것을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에 꼬인 문제를 해결했고 연내 착공을 기대하며 정식 출범을 알리게 되었다라고 자랑질도 조금 했죠. 자, 더 나아가서 GTX 삼성역 현장을 점검했고요. 영동대로 복합개발이 조속히 추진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GTX A 노선과 C 노선이 가장 빨리 개발이 될 것 같은데 이들 모두 다 삼성역을 관통하게 되어져 있고요. 삼성역 일대가 영동대로 복합개발이라는 테마로 오늘날 한참 진행 중에 있는데 이게 워낙 대박 사업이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기 마련이에요. 따라서 GTX가 개통된다 하더라도 삼성역을 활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거를 좀 더 모든 역량을 집중토록 하겠다, 개발토록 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다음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요 단어예요. 연내 착공과 함께 개념이 다른 이동 및 환승 서비스를 보이도록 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것 같은 경우에는 사실 21년 8월 30일 날 기발표된 바가 있습니다. 21년 8월 달에 제3차 환승센터 및 복합환승센터 구축 기본계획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우선 크게 두 가지 개념을 머릿속에 넣으실 필요가 있어요. 환승센터가 뭐고 복합환승센터가 뭔지, 더 나아가서 오늘날 어디에 들어갈지는 이미 21년도에 정해진 바가 있더라. 이미 픽스가 됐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A 노선이 여기 초록 색깔 노선이고요. C 노선이 빨간 색깔 노선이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영동대로 복합개발이 여기 3번이라고 되어 있는 요거 이 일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A 노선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바로 요로 점프를 해야 되고요. C 노선도 삼성역을 멈추지 않고 요렇게 지나갈 수밖에 없더라. 점프할 수밖에 없더라. 따라서 이 일대를 집중적으로 개발하겠다라고 이야기했죠.
자, 그러면 요 한 곳 한 곳 한 곳 오늘의 주인공 C노선을 살펴보면 어디에 정확히 환승센터와 복합환승센터가 들어갈지 발표를 했고요. 자, 그 노선도 어디에 들어가나 볼게요. 자, 덕정역, 의정부, 창동, 광운대, 청량리를 지나서 왕십리, 삼성, 양재, 과천, 인덕원, 금정, 의왕, 수원으로 확정이 됐으나 오늘날 금정에서 한 줄기가 빠집니다. 상록수로도 들어가더라. 한 줄기 빠지더라. 신호선이 만들어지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고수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거예요. 이 많은 신호선 역사들 중에서 오늘날 가장 저평가가 되어져 있고 GTX가 들어가면 그 일대는 천지개벽을 하는 게 당연한 공식으로 여겨지는데 소위 어디가 가장 구리다, 저평가가 되어져 있냐, 그 볼 수 있는 눈이 있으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환승센터에 대한 지번을 보면 덕정동 350-14번지 토지 이음 가서 정고수가 이렇게 살펴봤고요. 철도영지 안으로 들어갈 것 같다는 부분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곳이 어디냐? 350-14번지 여기 철도영지가 오늘날 덕정역이 자리하고 있는 이곳이 되겠고요. 덕정역 좌측 부분에 이렇게 산처럼 가려져 있는 요 두 개의 필지는 군부대가 되겠어요. 아래쪽은 정비대, 위쪽은 보급대대가 되죠. 따라서 오늘 철도 차량 기지가 16보급대대 안쪽으로 들어간다라는 내용 검토해 볼 수 있고요. 이 앞쪽에 96정비대 쪽은 엄청난 상업지로서 개발이 되지 않을까. 더 나아가서 이미 덕정역 좌측은 이렇게 개발되는 곳으로 픽스가 되어져 있습니다. 엄청난 주거단지가 들어가는 것으로 확정이 되어져 있죠. 자, 그러면 덕정역을 중심에 두고 어느 쪽을 눈여겨봐야 되냐 요건데, 자, 지도에 제가 살짝 요렇게 색깔을 입혀볼게요. 이 노란 색깔이 뭐냐면은 도로가 뻗어나가는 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우측으로도 이렇게 길게 뻗어나가기 시작을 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거, 여기 초록 색깔 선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이 일대가 오늘날 공원으로서 지정이 되고 있더라. 사람이 그닥 많이 살지 않고 노후된 시설에 엄청나게 커다란 공원이 들어간다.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이와 마찬가지로 위쪽에 아파트 단지 보시면은 도로 뻗어나가고 위에 잠그죠. 이것처럼 이쪽 일대 이렇게 잠길 가능성이 어느 정도는 있더라. 그리고 이 안쪽을 천지개벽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GTX 신노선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덕정동이나 지역 내에 도로 뻗어나가 있는 축을 고려해 보니 아, 이쪽 일대가 엄청난 개발이 예상되지 않을까. 물론 이 내용이 1, 2년, 3, 4년 만에 이뤄지는 일은 아니에요. 5년, 10년을 내다보고 진행을 해야 되지만 어쨌든 GTX가 들어가는 역사는 정해졌고 환승센터가 들어갈 곳도 정해졌으니 아주 작게는 이 일대를 눈여겨봐야 될 것이고 크게는 요렇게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정고수 위성지도 가지고 와봤고요. 덕정역이 오늘날 자리하고 있다고 하면 자, 토지 지적 편집도를 한번 눌러볼게요. 좌측 바운더리는 이미 신도시가 개발되고 있고요. 옥정 회천지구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더 나아가서 아래쪽에는 지원용지 시설이라고 해서 대규모 일자리까지도 이미 확정된 바 있습니다. 덕계역과 덕정역을 연계해서 좌측 부근에 한창 개발 중에 있고, 더 나아가서 양주를 먹여 살리는 신도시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양주 옥정지구의 개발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죠. 굉장히 많이 추진이 되고 있죠. 자, 한번 생각을 해보면 옥정지구 쪽에 이렇게 엄청난 신도시 개발이 되는 쪽에 GTX가 들어감이 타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엄청난 상권을 가지고 있고 아파트 단지도 있는 곳 쪽으로 옥정 신도시 내로 GTX가 들어가는 게 합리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정부는 옥정 신도시가 아닌 덕정역으로 결정을 했죠. 그러면 덕정역 앞쪽은 오늘날 어떠한 모습을 그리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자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시설물이 많이 노후되어져 있고요. GTX C노선이 들어가면 오늘날 이러한 모습은 앞으로 보기가 어렵겠죠. 자, 그러면 C노선이 이 일대로 들어오는 거는 이미 정해진 바가 되고, 앞으로 이 역사를 이용할 사람들이 누구냐라는 건데, C노선에 대한 계획을 한번 검토해보면 이렇습니다. 동두천 사람들, 더 나아가서 그 위쪽에 연천 사람들, 더 나아가서 포천 사람들까지도 어쨌든 서울로 가장 빨리 오려면은 덕정역으로 올 수밖에 없고, 옥정 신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도 덕정역으로 빨리 와야 GTX를 타고 서울로 가능한 빨리 이동이 가능하더라. 따라서 이 엄청난 신도시가 개발된다 하더라도 가장 수익, 앞으로 많은 퀀텀 점프가 예상되는 곳은 여기더라. 오늘날은 가장 노후되고 가장 저평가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앞으로 가장 비싸질 만한 곳, 양주시 내에서 최고의 정점을 찍을 곳은 단연 이쪽일 수밖에 없다. 따라서 덕정역 우측 바운더리 요쪽 일대를 한번 주목해 보시는 게 어떨지 이렇게 권면드리며 이 시간 마무리 토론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고수였습니다. 안녕.